자, 게임 시작됐습니다. 나이 때문이 아니죠. 아, 이거 덫이 다 보이겠는데? 덫이 오히려 잘 보이겠는데? 자, 아오지 걸면 최고인데 이거. 아오지가 좀 멀다. 덕구가 이제 대인전이 괜찮은 게 예전은 이제 덫을 설치하는 속도가 너무 오래 걸렸고 지금 빨라졌죠. 옛날에는 이제 이런 플레이가 불가했죠. 야, 벌써 두 개나 돌려버렸어. 안타까워요. 아니요. 지금 이벤트 때문에 이렇게 검, 검은색으로 보이는 거예요. 뿌옇게, 어둡게. 지금 이제 소등 이벤트라고 발전, 남은 발전 개수도 안 보이죠. 뭐 그런 이벤트예요. 아, 마음이 아파요. 아, 안타까워요. <laughs> 덕구가 좀 먹힐 것 같긴 했어, 나름. 자, 이제 진짜 지옥으로 가자. 진짜 지옥으로 가자고.
저 구하기 빡세요. 어두우니까. 아, 안타까워요. <laughs> 덕후 재밌는데? 여기 맵에서 덕후 재밌는데? 팽민아, 이제 올센할 시간이다. 무슨 뜻이죠? <laughs> 잠깐만. 이제 올센할 시간이다. 이게 무슨 뜻이죠? 내가 좀 예민한 건가? 아, 이게 뭐 탈출한 게 탈출한 게 아니죠. 한 명은 나왔지만 한 명은 못 나오고 교대라고 봐야죠, 이런 건. 아, 팽민아, 올센 했어야지. 무슨 뜻이에요? 아니, 어이가 없네. 황당합니다. 출입문 단 하나예요. 혼자 숨어있나 설마? 네, 구석구석 잘 봐야겠다. 안 구하고 막 개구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 여기 있다. 아, 잘못 들었네.
아오지 구하고 지렁이 살리고 캐리 했어야지. 아, 그게 올센 뜻인가? 아, 캐리 뜻이 올센. 오케이 오케이. 이해 완료. 아, 덕구가 또 이런 맛이 있지. 아, 살리긴 살렸는데 잠깐만, 문 닫았어. 이제 못 나가요.
뻥이야.
아, 진심인가요? 아, 또 수줍어서 저분 또 뻥이라고 하시네. 자, 단 한 명도 살아남을 수가 없었죠. 어둠의 덕구 강력합니다. 뭐야, 한 명 어디였어? 설마 개구 가진 않겠죠? 좋아. 아, 죽, 말라 비틀어져서 죽었네. 어, 덕구 괜찮은 것 같은데 한 번 더 가볼까요? 덕구? 덕구 갈까요? 스크림 갈까요? 둘 다? 스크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강합니다. 모든 빛이 꺼졌습니다. 물론 빨간 안광은 보입니다. 진짜 미칠걸요. 아오지 구하러 갔다가 구하지도 못하고 계속 덫만 밟고. 저는 덕구할 때 이런 플레이 좋아해요. <laughs> 재밌어. 이게 재밌거든요, 좀.